안녕하세요, 퀸하우징입니다. 오늘은 흰색 테이블을 단돈 만원으로 대리석 테이블로 바꿔볼 건데요. 일단 뒤집어서 테이블에 다리를 빼줄게요. 나사를 하나씩 풀어줘야 됩니다. 자, 다시 뒤집어서 의자 같은 거 있으면 올려서 시트지 붙이겠습니다. 제가 사용한 제품은 저희 퀸하우징에서 직접 제작한 에이치큐 백육 유광 마블 그레이 제품입니다. 뒷면에 이양지를 떼어서 접고 무릎으로 누르면서 조금씩 양모에라로 밀면서 다 붙여줄게요. 이때 천천히 기포 안 생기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기포가 있는지 확인하고 라운드 테이블이니까 드라이기로 열을 가하며 천천히 붙여보겠습니다. 집중해서 빠르게 해볼게요. 그리고 퀸하우징 구독자 이벤트 다들 많이 참여해주세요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퀴즈랑 정답 모두 다 나옵니다. 다 됐네요. 이제 뒤집어서 마감 처리해야겠죠? 칼을 쓸 때는 항상 조심히 하셔야 돼요. 이제 마감 처리까지 다 했으니까 다시 테이블 다리만 끼우면 완성입니다. 아까 빼놨던 다리 네 개를 가져와서 한 개씩 연결해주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자사몰에서 많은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 한 번씩 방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